네, 갓솔저 모닝 큐티의 윤용국입니다. 오늘 또 말씀의 인도함을 받고 또 말씀을 먼저 먹고 시작하는 또 우리가 되기를 이렇게 원합니다. 오늘 그 사도행전 21장 이렇게 앞부분인데요. 오늘 사도행전 21장은 좀 이렇게 약간 특이한 장면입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이 여러 사람에게 동시에 나타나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의견이 충돌되는 이런 상황이 이렇게 발생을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늘 인식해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믿고 성령으로 이렇게 세례를 받고 성령으로 이렇게 거듭나면 우리가 영적인 사람이 되고, 또 그러면서 성령이 이제 <coughs> 우리 안에, 우리 몸 안에 거하는 그런 어떤 존재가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성령님이 늘 이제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죠. 성령님이 뭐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시는 게 있을 때 있고 없을 때 그런 게 아니고, 항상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그런 존재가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인이 된다라는 것은 진짜 이제 하늘의 삶이 시작이 된 겁니다. 이게 영적인 삶이 시작이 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영혼의 삶이 시작이 되는 것과 같고, 이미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어떤 삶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누구와 함께? 성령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나중에 이제 하늘 보좌에 또 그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보게 되겠지만은, 지금은 이 땅에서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참 알고 인지하고 매일 그렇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성령님의 어떤 따라서 성령님이 깨닫게 하심에 따라서 말씀을 읽을 때 기도하며 이렇게 성령님과 끊임없이 소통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죠. 성령님과 소통하는 것의 큰 그 어떤 것은 뭡니까? 말씀이죠, 말씀. 네, 성령의 검이 말씀이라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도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보는데, 오늘은 여러 사람에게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사도행전 21장부터는 이제 바울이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을 10년 이상에 걸쳐서 이제 이걸 마치고 이제 뭐로 갑니까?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근데 예루살렘으로 가는 건 좋은 일이 아니고 이제 붙잡히러 가는 거죠. 환란, 약간 환란이죠. 그래서 이제 가지 말라고 하는 그런 어떤 제자들이 가지 말라고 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한번 잠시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21장 1절부터 먼저 3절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배를 타고 바로 고스로 갔어. 이튿날 로도에 이르러 거기서부터 바다라로 갔어. 2절 베니게로 건너가는 배를 타고 배를 만나서 타고 가다가 3절 구브로를 바라보고 이를 왼편에 두고 수리아로 항해하여 두로에서 상륙하니 거기서 배의 짐을 풀려 함이로라. 이거 1절에 보면 어디서 떠난 겁니까? 이제 밀레도에서 에베소의 교회 장로들을 초청을 해가지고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고 이제 그들과 헤어지고 이제 그것을 떠나는 거죠. 그래서 저 멀리 거기에서 아시아의 어떤 항구들을 이렇게 거치면서 어디로 옵니까? 이제 그 예루살렘 쪽에 있는 곳으로 지금 이동 중에 이렇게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동을 해서 이제 3절에 보니까 두로에 상륙하니, 그러니까 예루살렘 해변, 예루살렘이 저 위쪽이죠. 해변이죠. 오히려 갈릴리 쪽, 위쪽의 해변에 먼저 두로와 시돈, 우리가 많이 알고 있죠. 이 두로에 이제 상륙을 드디어 이렇게 합니다. 두로에 상륙을 해서 이제 제자들을 찾아 이렇게 만나는데요. 그 부분을 한번 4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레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이제 두로에 도착해서 제자들을 찾아 만나서 7일 동안, 7일 동안 머물렀는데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건 제자들이 지금 성령의 감동을 받다는 거예요. 제자들의 말이 아니고 제자들이 어떤 바울의 어떤 인생의 삶의 어떤 미래에 대해서 다 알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이 시간에는 지금 제자들이 바울에 대한 어떤 감동을 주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그래서 성령의 감동을 제자들이 받아가지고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고 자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바울은 그것을 들었겠죠. 그리고 제자들은 또 성령의 감동을 받은 것을 자기 자신은 알았겠죠. 그래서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지금 바울에게 이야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바울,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들어가지 말라고 하지만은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그냥 갑니다. 분명히 들어가지 말라고 하는 건데 지금 아직은 예루살렘 전이잖아요. 이야기를 이렇게 들었겠죠. 이제 인지를 했어요. 근데 이것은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의 말이라는 것까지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인지해야 됩니다. 제자들이 뭐 자기들의 말을 한 게 아니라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했다는 것 인지하고, 5절 6절 읽어보겠습니다. 이 여러 날을 지낸 후 우리가 떠나갈새 그들이 다시 다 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어 기도하고 서로 작별한 후 우리는 배에 오르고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렇죠? 이제 헤어지는 것이죠. 그들과 헤어지고 전송하고 무릎을 꿇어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고 작별하고 이제 배를 타고 이동하고 이제 그들은 집으로 돌아갔다는 이야기 이렇게 이고요. 계속 이동하는 거죠. 그래서 7절, 8절, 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두로를 떠나 항해를 다 마치고 돌레마이에 이르러 형제들에게 안부를 묻고 그들과 함께 하루를 있다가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르니라. 그에게 딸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는 자라. 자, 두로에서 떠나서 어디로 갑니까? 이제 더 밑에 쪽으로 예루살렘에 점점 가까이 가는 거죠. 돌레마이에 이르렀고, 그래서 형제들에게 안부를 묻고 거기서 또 하루 머물죠. 그 다음에 이튿날 어디 갑니까? 8절에 보니까 가이사랴에 가요. 가이사랴에 가서 어디 갑니까? <clears throat> 일곱 집사 중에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갔는데 뭐죠? 딸이 넷이 있는 거예요. 딸 넷. 그런데 처녀예요. 그런데 이런 단어가 붙어 있어요. 예언하는 자라. 여러분, 예언하는 자는 아무나 알 수 있습니까? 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예언하는 거죠. 그러고 보면 딸 넷도 처녀인데 예언하는 자라는 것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이렇게 있죠. 자, 그 다음에 10절부터 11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12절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이제 가이사랴의 빌립의 집에 있는데 뭐죠? 아가보라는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올라온 거예요. 내려왔다고 했는데 이제 유대로부터 내려온 거예요. 한 선지자가. 그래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이렇게 손과 발이 이게 발을 잡아매면서 말하는 거예요. 성령이 말씀하시되. 아가보라는 선지자라 그랬잖아요. 선지자는 뭡니까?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말하는 거 아닙니까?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띠 임자, 누굽니까? 바울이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바울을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거 누구에 받아서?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그러니까 12절에 당연히 이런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죠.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거기에 있는 제자들이겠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이렇게 또 권하는 거예요. 바울에게. 누구에게? 바울에게. 이게 지금 다 제자들에게 두로에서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 그랬고, 또 이제 유대에 온 아가보라는 선지자가 또 말하는 거예요. 성령의 말씀하시되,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또 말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 그러고 보면 성령의 뜻이 뭡니까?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않는 것이 성령의 뜻인 거로 보이잖아요, 지금. 왜? 연속해서 반복해서 한다는 것은 확실한 확증이니까. 그런데 이제 13절, 14절 바울의 반응을 보겠습니다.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그가 고난을 받지 아니하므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더라. 이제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대답을 하는 거죠. 자꾸 그렇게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그들이 울었는지, 어찌하여 여러분들이 13절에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나. 그들이 울었다는 거예요. 왜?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결박당해서 이방인의 손에 넘겨진다는 건 뭡니까? 환난을 당한다는 것이죠. 핍박을 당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것을 아는 그 제자들이 그런 거죠. 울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뭐요? 죽을 각오까지 했다라는 것입니다. 죽을 각오까지. 결박은 둘째치고 나는 죽을 것까지도 생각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건 뭡니까 지금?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바울을 보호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고 여기서 제자들에게 저기서 제자들에게 선지자가 와가지고 제자들뿐만 아니라 이제는 더 확실하게 선지자, 확실하게 성령의 인도 말씀을 받는 선지자가 와가지고 성령이 말씀하신다고 그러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고 하는데 바울은 또 누굽니까? 누구보다도, 여기서 누구보다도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죠. 지금까지 성령에 충만하여 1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을 전 세계라고 했죠. 이제요. 1, 2차, 2차, 3차 선교여행을 다 갖은 핍박과 모든 모욕과 그 어려움들을 다 이기고 그건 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이죠. 누구보다도 성령에 충만한 바울, 그 성령의 감동함을 받아서 말하는 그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는 말에 바울이 대답하는 거예요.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 당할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각오도 하였다. 그래서 14절에 그가 바울이 권함을 받지 아니함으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다 이렇게 말하고 그쳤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뭡니까? 주의 뜻대로죠. 과연 주의 뜻이 뭡니까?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바울한테 말하지만 결국에는 누구 뜻대로 되는 거예요? 주님의 뜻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이고 바울이 결정한 겁니다. 결단한 거죠. 나는 결박 당해도 괜찮다. 누구를 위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 당하고 내가 죽을 것도 각오하고 있다. 그래서 바울이 그들의 권함을 받지 않습니다. 자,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말하는 사람, 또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바울이 결단하는 것, 이것이 충돌하고 있는 거죠. 내용은 뭡니까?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냐 말 것이냐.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이 성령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 그러고, 그래서 성령의 감동하신 바울은 바울이 올라가겠다고 그러고, 가면은 결박당할 것이고 죽을 것인데 그래도 바울은 가겠다는 것이고, 이 성령의 감동이 받은 사람들끼리의 의견이 지금 충돌했어요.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본인이 결단해야 되는 거죠. 자기 자신이. 왜? 자기 자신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 자기 목숨을 보호할 것이냐, 그거였던 것이죠. 근데 바울은 목숨을 내놓는, 결박뿐만 아니라 죽을 것도 각오하고 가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결론은 주의 뜻대로 되어지기를 원한다고 하면서 그들이 놓아주는 거죠. 성령에 그들이 감동을 받은 해서 의견을 제시했지만은 놓아주는 거죠. 왜? 바울이 권함을 받지 않으니까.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주의해야 될 것이 나 한 사람만 성령의 감동을 받는 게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성령의 감동함을 받아 성령이 늘 자기 자신 안에 내주하고 있는 사람들이고, 이렇게 성령의 어떤 의견들이 서로 충돌되었을 때 어떻게 할 거냐는 거죠. 아주 중요한 메시지죠. 왜? 지금 여기저기 오늘 성령에 감동하는 사람들이 한꺼번에 많이 나왔어요, 지금. 그랬는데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
우리가 모든 것이 주의 뜻대로 되기를 권함을 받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 상대방에게 권했는데 그 사람이 권함을 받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나의 어떤 뜻, 나의 어떤 나에게 말하는 성령의 뜻이 지금 그대로 관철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도 성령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고 그것이 또 주의 뜻을 이루어 간다라는 중요한 어떤 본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억하시고 우리가 철저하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또 주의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해 봅니다.